포인터 강의를 시작하자면 우선 이거 지금 화살 여기 보이시죠? 화면 지금 움직이는 거 이게 포인터예요. 화살표 모양 포인터입니다. 그리고 <coughs> 화살표 모양 포인터겠고, 이 바탕화면의 그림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되겠고, 이 작업 표시줄에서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 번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지금 빈 공간이죠. 빈 공간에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보기로 가서 작은 아이콘들이죠. 지금 현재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온 게 점 모양이죠. 점 모양 보라색으로 나온 데가 보면 현재 아이콘들은 지금 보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다시 눌러볼까요? 보기로 가서 작은 아이콘이죠. 작은 아이콘입니다. 현재 이 바탕화면에 지금 아이콘들은 작은 아이콘들이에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마우스는 즉 마우스 왼쪽 버튼을 다시 누르면 되겠고, 바탕화면 보기로 가서 작은 아이콘이죠. 이 바탕화면 아이콘들은 두 번, 작업 표시줄에서는 한 번 누르면 되겠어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볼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니까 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마우스는 포인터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마우스는 포인터, 즉 마우스를 움직일 때마다 포인터가 움직이니까 마우스는 포인터라고 기억하세요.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우스는 포인터. 이 보기로 이제 포인터를 보기에 일치시키니까 작은 아이콘 이렇게 점이 이렇게 표시가 나옵니다. 지금 체크 표시도 있고, 체크 표시는 지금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체크 표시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작은 아이콘이 있겠고 포인터를 움직여서 보통 아이콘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보통 아이콘으로 바뀌겠습니다. 영역권 바깥에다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다시 보기로 가서 큰 아이콘으로 되겠고, 빈 공간이죠. 항상 포인터는 빈 공간은 처음 시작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보기로 가서 다시 작은 아이콘으로 바뀌었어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보기로 가서 다시 보통 아이콘으로 만들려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통 아이콘으로 바뀌었죠. 다시 오른쪽을 눌러서 보기로 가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큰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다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보기 큰 아이콘을 확인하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큰 아이콘이고, 다시 보기로 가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왼쪽 누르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보기로 가서 보통 아이콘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보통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보기로 가서 큰 아이콘으로 가면 큰 아이콘으로 가겠고, 바깥쪽이 시작은 처음 시작할 적은 빈 공간, 즉 영역 바깥쪽에 있어 영역 바깥쪽 처음 시작은 빈 공간 영역 바깥쪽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보기로 가서 다시 마우스 왼쪽 버튼을 오른쪽을 아까 오른쪽을 눌렀죠. 오른쪽을 누르고 보기로 가서 마우스는 포인터니까 보기로 가서 작은 아이콘으로 가서 작은 아이콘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시작할 적에는 항상 시작할 적에는 그 찾고자 하는 바깥쪽에다 하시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빈 공간이에요. 빈 공간. 지금 화살표 모양 포인터입니다. 화살표 모양 포인터. 이거 작업 표시줄 이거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되겠고, 찾고자 하는 본인이 항상 찾고자 하는 거를 찾아서 공부하시면 찾으시면 되겠어요.
이거 윈도우 표시는 마우스 왼쪽 버튼 한번 누르고 다시 한번 누르면 이렇게 되겠고, 제가 이 인터넷 이거죠. 공부했던 거를 다시 찾으려면 다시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공부했던 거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아까 시간이 오버되어서 웹페이지가 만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이거는 내려놓고 시간이 넘어가 버리면 이렇게 아까 만료 메시지가 나온답니다. 작업 표시줄이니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되겠습니다. 아까 윈도우 인터넷, 인터넷이죠. 이거는 작업 표시줄은 마우스 왼쪽 버튼 한번, 바탕화면에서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소 버튼, 이 화살표 방향으로 올라가면 올라가면 되고, 이렇게 화살표 버튼, 화살표 일치시키면 화살표 이렇게 내려간답니다. 화살표.
사용하시고 화살표를 누르시고 다시 화살표를 누르면 원래대로 되니까 걱정하시면 안 해, 걱정 안 하셔도 그냥 걱정 안 하시고 공부하셔도 되겠습니다. 작업 표시줄 지금 작업 표시줄에서 했던 거예요. 아까 그 포인터를 움직였던 거예요.